고기 스테이크 구워 먹는 것 같은 거야. GTA는 롱패딩 없나?
이런 오래된 게임에 롱패딩이 있을 리가 없지.
아저씨 몇 번 기다려요? 아저씨 버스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얘 오늘 컨텐츠 얘 버스 올 때까지 기다리기 한번 해볼까?
<laughs>
리로이가 앉아있냐?
<laughs> 리로이 리즈 시절. <laughs> 아저씨 연문 잘해?
아니, 아직 무술을 배우지 않았다고.
아저씨 그 개 아직 안 키우나? 롱패딩 하면 애벌레 될 것 같다고? 아저씨 버스 왔어? 휴대폰 두고 왔나봐.
아, 이 정류장이 아니래.
<laughs>
<laughs>
아 역시 애들이 많을 때는 다른 걸 해야 돼. 와 이거 짱구 있다 얘들아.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너의 바지가 검은색이야 짱구야. 짱구의
원래는 하얀색이었어.
하루.
짱구 간다.
짱구 어디까지 가나. 오우 씨.
무슨
<laughs> 정면으로 미사일 날라온 거 봤어 나. 난 미사일이랑 눈 마주쳤어. 가이드 미사일이랑. 우와. 아니 저 이게 정면으로 있으면 이게 조금해져 점으로 돼서 안 보이잖아요. 저 어느 정도 가까이 와야 보여 저게. 오씨.
가이드 미사일이야?
존나 큰 미사일.
오, 저 눈 맞췄어 가이드 미사일이랑. <laughs>
가이드 미사일로 저렇게 오기 힘든데.
오이씨.
여기 짱구 뒤져 있는데?
나랑 같이 갔어 아까 가이드 미사일 맞고. 일렉트릭 파티. 여기서 이거 쏘면 그대로 나락. <laughs> 하.
뭐?
<laughs>
아.
차가 조종이 안.
<laughs>
이거 fidget spinner야?
이거 아!
오. 아이스캔 수준.
스파이더맨.
<laughs> 나약하네.
스파이더맨. 내가 임마.
<laughs> 뭐가 자꾸 떨어져.
<laughs> 아, 무서워? 안 아파? 존나 아파 보이는데.
가이드 미사일, 아, 아니, 똑같네.
야, 가이드 미사일 봉봉건을 맞출 용자 있냐?
뭐야?
아, 뭐야. 우리에겐 봉봉건과 EMP가 있다.
봉봉 쏘다가 옆에 사람 머리 안 때리게 조심해.
EMP 맞췄다. <laughs> 잘 가라, 가티.
예.
잘 있어라. <laughs> 저희 무슨 이상한 전투기 온다.
오?
적어도 EMP로 맞춰봐.
이거 유탄이야, 병신아. <laughs> 저까지 되겠냐?
<laughs>
유탄이라고, 이거, 씨발.
복도로 싸고
내려와 이놈아.
천상비야?
응, 아마도.
어, 씨, 미안! 일부러 그랬어.
<laughs> 일부러 그랬어 이지랄.
야, 이상 안 올라가죠? 야, 너무 가고! 야, 미친! 나 맞췄어, 일단 맞춰다! <laughs>
고레인 쟁러네. <laughs>
진짜 대형 참사다, 씨.
야.
킬 로그 존나 뜨는 거 봐.
진짜 이 정도면은 테러로 뉴스에 나와야 되는데.
<laughs>
<laughs>
현상비 개새끼 여기 있다. 아, 내가
GTA 살짝 끊겨요.
총 다 맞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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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나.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 와, 이 새끼야.
연쇄 폭발 참 못 참는데 저거.
위험하다 했지, 내가.
<laughs>
야, 리무로, 한번 맞아봐. 어. <laughs>
멈추세요. 어?
아, 미안해. 그거 내가 미익을 날릴 생각은 없었어.
내려오는 거 봐.
<laughs> 미익이 똑 하고 부러지네, 씨.
슥 내려오는 거 봐.
<laughs>
<laughs>
아유, 잘못 맞아. 급소를 때렸네, 내가. 아유, 씨.
별을 못해 빨리 출발해.
아, 야, 스턴 건 어떤 새끼? 아!
빨리 가, 빨리 가.
뭘 빨리 가, 미친놈아.
<laughs> 이스키가 떨어졌어.
아니,
어떤 새끼가 자꾸 스턴 건 쏴, 씨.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암살 안 뜨네. 벽에 이렇게 엄폐해가지고 쏘면.
어,
이렇게 하면 암살 안 뜨네. 뭔 일? 이거 어떻게 되는? 오, 금광불개. 안 보여.
암살이 아니라 대놓고 죽었네.
야, 잠깐, 야, 얘들아, 잠깐!
왜 이렇게 <laughs> 서 있지를 못해.
이 새끼 때문에, 씨발. 개새끼. 너 이제 한 대만 더 맞으면 터진다, 저거. 내가 폭발탄 두 대 맞춰놨다.
가자 2톤. 가자 2.5톤.
저 강도 누구냐?
운전.
<laughs> 강도 뛰어, 강도 뛰어오는데 누구야, 저거?
너희만 차 타고 다니고.
강도 어떤 새끼? 내가 분명히 내 거거든, 저거? 맞췄다! 클로 맞췄다.
<laughs>
자꾸 EMP 어떤 새끼, 아, EMP. 저 스턴 건 어떤 새끼야, 저거?
생각님 군대 트럭 힘이 좀 약하네요.
이것도? 잠깐, 나 이거 NPC한테 맞춰볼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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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씨발, 방금 뭐야?
저거 총으로 쏘면 터져 저거.
야, 좆됐어!
저 가이드 맞춰봐 저거.
이게 포물선을 그래가지고 맞추기가 힘들어. 뭐야, 왜 그래, 준이, 왜 그래, 준이, 가만있어. 야, 가이드 저 무서운데?
좋았어.
뭐야, 왜 그래, 애들 왜 그래, 애들 왜 그래. 나밖에 안 나왔어, 씨. 다 어디 갔어? 야, 너 가이드 좀 어떻게 해봐.
맞을 뻔했어.
무서워 죽겠네, 저거.
여기 무슨 연기가 씨발.
가이드를 어떻게 하려면 코사트카를 다 찾아서 조지면 돼.
너무 근본까지 갈 필요는 없고.
<laughs>
저거 맞출 수 있는 새끼가 아무도 없는 거냐? 나는 못 맞춰, 저런 거.
저거 어차피 못 터뜨려봤자 옆자리에 앉아서 바로 다시 발사할 수 있어, 저 새끼.
오씨. 오늘 가이드랑 눈 많이 맞네. 아유, 결혼해야겠네, 가이드랑.
됐다, 맞췄다.
이제 다음 이제 옆자리에 앉아서 다시 발사한다 저거.
<laughs> 저것도 얼마씩 써야 돼, 발사할 때마다. 우리 산 능성에서 뭐하냐 근데? 저건 뭐냐 얘들아? 얘들아 하늘을 봐! 천사링이 있어.
<laughs> 저거 뭐냐?
나만 보이냐?
그거잖아. 파란 하늘을 보았니 아니야 저거?
저 누구 거야 저거?
뭐냐 방금 저거?
저 고스트바이크 거야 저거.
고바형 거야? <laughs> 야 가이드 온다, 가이드 온다, 가이드 온다, 가이드 온다, 가이드 온다.
나도 저렇게 빨리 만들고 싶어. 터트렸는데? 가이드를? 사이코래.
가이드 터지고 폭발을 휘말려서 내 전폭이 터졌어.
야, 쟤 한 번 죽여, 한 번 쐈는데 사이코 됐어, 쟤.
<laughs>
야, 1기 사이코로.
사이코는 척살한다. 알아, 거스 아닌 거 알아. 그러니까 이게 연쇄 폭발이 일어난 거야. 잘 못하는데? 리브르? 아 리브르. 이 새끼가 아까부터 야 임마.
전투기 어디 있어요? <laughs>
비비.
왜 죽여?
<laughs> 으아!
왜 죽은 거야 이거?
왜 터진 거야?
피투성이 된 거 봐.
아!
야 그만 죽여 미친놈들아. <laughs> 데스매치를 하라고 하던가 그러면. 데스매치?
아니, 그런 건 재미없어.
오,
그래.
<laughs>
스매치고.
여기서 죽여야 재밌지. <laughs> 그만 죽여.
죽이라고 환자 좀 재미없다고.
어휴, 정상까지 올라가 있는 사람들.
하늘을 보았니?
이 시족 누구 거야? 우리 그래 여기 뭐야 우리 고립된 거야?
떨어뜨렸어, 누구 저거.
<laughs> 아니 씨발. 주변에 탑승 장비 우리가 다 터뜨려가지고 타고 내려갈 게 없어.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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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가?
구조대 온다. 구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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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대 입인다.
구조대 입인다.
<laughs> 어떤 새끼야?
<laughs> 떨어진다.
어떤 새끼?
<laughs>
아!
가티 이색
어떤 새끼야?
예, 아.
<laughs>
이 새끼가 눈치가 없어. 아무도 여기 구조하러 보다. 여기 있으면 내가 대장이라고. <laughs> 절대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야. 라는 내용의 영화 없냐? 있지 않냐? 그런 거 되게 많지 않냐?
저 뭐야?
저 EMP 맞아가지고 씨. <laughs> 추락하는 거 봐.
뭐야? 전투기가 빨개?
사이코다, 저 사이코다.
<laughs> 야!
사이코다.
격추해 요격!
<laughs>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폭발탄 잘가! <laughs> 아 폭발탄 성능 확실하네. 아!
유도탄 이상하네.
야, 이 싸가지야.
<laughs>
이 GD에 올라오는 포즈 봐. 너무 리얼해 이거. 나 군대 입대하기 전까지 이거 좀 오바다 했거든요.
왜?
근데 군대에서 그 각개전투 하니까 알겠어요. 진짜 이렇게 뛰게 돼요. <laughs> 올라가게 올라가고 진짜 이렇게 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못 뛰어 진짜로.
똥이 망건데.
아, 누가 오토바이 타고.
타고 내려가는데 다시. 야 여긴 진짜 개찐 절벽인데?
<laughs>
여기 낙하산 없냐?
야, 낙하산 타고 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저기 미더덕 양식장.
낙하산이 없어.
또 누가
야야야야, 잠깐 헬기 잠깐 안착해봐. 하야부사 낙하산 하나씩 저 리필 받아. 리필을 받으라고 씨.
가티. 돈이다.
아, 다시 또 군대에서 환님이 뛰던 포즈처럼 뛰어야 되잖아.
씨발 이게 왜 군대에서 이게 왜 내 포즈야 이 새끼야. 모든 사람 이렇게 뛰게 돼 있어. 너 씨발 이 오르막길 뛰어봐.
선생님이 그렇게 뛰었다며.
아, 니들이 45도 각도 뛰어 올라가봐. 이렇게 뛸 수밖에 없다니까 진짜로?
왜 그렇게 뛰었어?
아니 뛰어 올라가서 타이어를 존나 패래 개머리판 갖다가. 아 진짜 그래요 <laughs> 씨발. 훈련소에서 각개 전투하면 그래요. 니네 안 그럴 거 같지?
어, 재밌겠다.
여기 낙하산 있다.
쏘면 재밌지. 쏘면 재밌는데 좀 적당히 쏘야 재밌어.
나 낙하산 있을걸?
여기 낙하산 나오던데?
응, 먹었어 나.
나 그만큼 먹었나?
나도 먹었어, 여기.
우리 계속 내리는데?
낙하산 리필해줄 사람. 여기 딱 뛰어내기 좋은데? 딱 좋은데 여기 진짜? 뒤지기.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 개새끼야. 빵댕이 어떤 궁뎅이 어떤 새끼야 <laughs> 저.
<laughs> 형이 차 치워, 차 넣어, 차 넣어.
누가 거기서 twerking 하래. 뒤질래?
으.
나 왜 바닥에 낙하산이 안 뜨냐 요즘?
나 왜?
약간 <laughs> 씨발 그거 야, 이 새끼 타이탄이다.
타이탄이 왜 저기 있냐고.
낙하산 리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다 미친 새끼야 올라와 씨발.
아, 잠깐만.
저 내려가다 프로펠러 갈리겠네 이거. 콜드제로 낙하산 들어갔다 못 가잖아.
야, 밀지 마, 밀지 마, 저거.
아이 그걸 밀면 어떡해 씨발. 타이탄 backward 가능.
저거 밀지. 아이 씨발 backward가 아니라 그냥 멈췄는데 저 상태로.
이륙. 그렇지. GTA는 아 GTA 비행기 강하다야.
<laughs>
나약하지 않다고. 저거 색깔 우리 조직 색깔 해가지고 존나 극혐인 거 봐 씨.
뭐 날라가냐고 자꾸. 야, homing launcher야 저거.
맛있.
야 쏘지마. 저 곧 가겠는데 쟤?
야, 신호탄 쏴줘, 신호탄 쏴줘. 신호탄 쏴줘, homing 쏘는 애 때문에.
곧 가겠는데? 갔는데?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미친 클론 미친놈아 그만 쏘라고.
왜 이래. 야 여기 안 올라가죠.
언임팩트 결국 올라왔네.
무슨 낙하산. 아까부터 여기 있지 않았어 얘?
아니야, 요요지랑 이 차야.
강도 씨발. 강도 여기까지 오네. 강도 배달 서비스 존나 좋네 진짜. 출장 존나 잘하네 씨발. 여기 산이라서 GPS도 안 들어도 어떻게 오는 게 미친 새끼고.
돈 받고 일하는 죽을 위험이 있는 일을 돈 때문에
아니 10,000달러 정도면 나도 현실에서 10,000달러 주면 나 관악산 꼭대기까지 이 시간에 올라가라고 하면 갔다 올 것 같아. <laughs> 야 10,000달러면 하나로 얼마야.
<laughs>
무조건이지. 그래서 캠파이어나 하자.
까맣네.
왜 자꾸 사람들 뒤통수를 치는 거야, 자꾸.
강도 또 왔다 가는데? 야 강도 하나 더 왔는데 저기. <laughs>
야, 누가 안 해, 개새끼야.
<laughs>
아이 개판이야 이렇게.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안 죽여.
난 이 새끼 죽일 거야. 이 새끼가 강도 불렀어 나한테.
<laughs>
아! 야 스턴 건 쏘고 누구냐 방금.
랑랑이 가만히 안 있어.
싫어.
야 잠깐, 야 잠깐만. 야 저 새끼 강도 아니냐? 저 왜 그렇게 서있냐 무섭게. 야 잠깐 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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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 잠깐. 뭐야 저거.
누구야 저
뭐야 이 새끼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저 이렇게 무섭게 서있냐 얘?
뭐,
얘 뭐야 얘?
존나 무섭게 서있었어. 강도야 쟤도.
뭐 이렇게 껌해 이 새끼들. 옷 좀 까마.
야 웨이스트랜드 안 오냐 그래서? 우리 계속 여기 있을게. 여기 몇 시간 동안 있을까 여기. 그냥 내려가자.
낙하산 타고 내려가자.
저기 오고 있어.
낙하산 없다고 나 씨발.
저기 오고 있어.
저기 소환대 있는데 여기?
나 없어. 왜 안 보여?
야 리브레 척게 낙하산 리필해.
왜 없어 나. 왔다 왔다.
코레인 올라왔다.
이빈다 왔다. 이빈다 왔다. 야 이거 다세요.
왜 이렇게 겁이 나지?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구석자리 내 거야.
코레인 차라서 그래. 코레인 운전 말고 다른 놈이 운전하면 안 돼.
아 잠깐 이거 조수석에 타는 건 아 이거는
다른 놈이 운전하면 안 돼? 코레인 운전하면 좀 불안해.
아이 마 코렌 우리 방송 하루 이틀 운전하냐? 야, 너무 막 바글바글한데 조금.
아니 운전이 문제가 아니고 속도가 문제라니까.
야 절대 총 쏘지 마. 주먹 들어. 총 쏘지 마. 암살 뜨니까. 야 한번 내려가봐.
바로 도망가는 거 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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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지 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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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바로 나보자 나오는 거 봐.
쟤네 아직 못. 저 강도 또 온다. 강도 또 온다. 씨발 강도 또 기어오는 거야. 강도를 이거 씨발 이거 야 이거 이중범죄야 미친놈들아.
야, 이 개새끼야, 잠깐만. 게임이야 이거.
강도 산에 불러서 이거 이 시체 유기하는 거 미친놈들아. 이거 이중범죄야.
<laughs>
가중처벌이야 병신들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천천히 가요?
뭐야 뭐야 어떻게 탔어? 아니야 미안.
랑랑이 개새끼.
<laughs>
저거 존나 개새끼야 저. 어 뭐야 뭐야 뭐야.
자꾸 강도 쳐부른다니까 랑랑이.
우와! 아니 강도 딱 한 번밖에 안 불렀어 미친놈아. 우와!
다 죽은.
야, 나 공중에 뜬 다음에 공중에서 코레인한테 쳐맞고 뒤졌어.
어 돈 떨어진다. 돈 필요한 사람.
몸콩 개세네.
내가 돈이 없다 하는 사람 나요. 강도한테 오늘 많이 뜯겼어.
콤보 맞았어, 콤보. 망고 다리미 타고 왔어.
다리미?
어, 마이크 켜봐.
아 망고 그거 이거 한번 맞아봐. 망고 오, 망고 이거 한번 맞아봐. 미사일은 쏴줘! <laughs>
<laughs>
아니 EMP 맞았는데 미사일을 왜 쏴줘? 야 미사일은 전기로 쏘는 거야. 미사일은 쏴주면 안 되지 씨발.
뭔가 이상한데?
게임 그지같이 만들지. 고증 그지같이 하지.
뭘 잘못했다고?
지금 데스매치야 지금. <laughs> 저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 올라갔더니 문 열리면서 떨어졌어 씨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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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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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예, 구조대 입인다 왔다.
구조대?
고대가 맞는 거 같아.
바나나의 탈에 다들.
그거 암살 아니야?
<laughs> 베네네.
야야, 방금 헬리콥터 프로펠러가 비트박스인데? 두둑둑둑두둑 하는데? 아, 오늘 핑 왜 이러냐 나 오늘?
나도 그랬어. 어, 이륙한다.
해봐 이 비트박스 헬리콥터. <laughs> 아니 왜?
뚜룩뚝뚝뚝.
야, 오늘 핑 왜 이래 오늘?
어!
오, 나 창밖으로 고개 내밀었어. 이거 야! <laughs>
<laughs> 지랄. 에이, 신병인 척하고 쫓아갑시다.
이건 뭐야? 노스 추마시, 북부 추마시. Welcome to 북부 추마시.
누가 뛰어오시네.
준이 또 이상한 상자차 같은 거 타고 왔네. 이렇게 작은 차에 옹기종기 쑤셔 박는 게 또 어? 낭만이라고.
낭만 어디서 배웠어?
자동차 극장.
야, 어리팩트 여기 타.
나이 들어서 돼.
차가 이렇게 짜리몽땅해도 되나 싶다.
아!
야, 추마시로 가자.
아니 그냥 가면 되지 죽일 것까지는 없지.
해안가로 놀러 가자. 우리 겨울바다 보러 가자. 겨울바다.
아니, 환님 차 있네. 차 꼬라지가 왜 그래?
총 맞아요, 우리.
지금 아리따운 김준희 차한테 지금 어?
꼬라지 수준.
북부 추마시 맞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팔레토 항구까지 가는 거야?
팔레토 원고까지.
야, 추마시가 씨바 여기가 추마시 아니냐?
어, 깜짝아.
여긴 팔레토야 이 새끼야. 야, 팔레토 가자. 야, 오늘 북쪽 시골 올라가서 놀자.
망고집 같아.
아, 북부 추마시라고 해서 야, 다 들어 씨. <laughs> 화요병 씨 다 들어. 그렇지. 야, 산타 <laughs> 나이스.
같지마 같지마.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야, 이거 그거 같지 않냐?
저기
야, 이거 다 들고 있으니까 그거 같아. 그 철권의 요시미츠 커마 중에 그 손 존나 많은 거.
우린
<laughs> 해안가로 가. 야, 비 오는 겨울바다. 존나 추. 오, 요 차 뭐야? 뭐야 이거? 내 거. 어, fuck you, 내 거, 내 거.
저거 레어차.
레어카다.
오!
야, 랑랑이.
오!
이게 뭔지 알아?
존나 느린데?
어.
야, 왜 불이 안 꺼지냐?
안 보이네. 1인칭으로 뒤에 봐봐.
비가 오는데? 야, 이거 왜 불이 안 꺼져, 씨발?
전자다.
얘는
야, 불이 안 꺼져, 이거 왜?
바닷물에 담궈봐.
야!
꺼지나 안 꺼지나.
이거 왜 불이 안 꺼져? 야, 불부터 끄자.
바닷물에 한번 담궈봐. 꺼질
야, 연기가 점점 까매져. 그래서 불 껐어. 어? 미션 완료했어, 이거. 참 침수시키니까.
애들 종류인데.
이거 방수가 안 되네요, 차가. 병신이네.
아유, 왜 이렇게 멀리 갔어?
체브렉이 존나 빠른 거야.
이엠병.
와, 얼마나 빠르게 공기 역학적인 이 디자인을 보라고.
이엠병 진짜.
일부러 그랬어.
<laughs> 모르겠어, 이거.
야, 이상 안 올라가죠? 야, 너무 가고! 야, 미친놈! 나 맞췄어, 일단 맞춰다! <laughs>
꼬린 잘 쳤네.
<laughs>